지금 현재 시간은 11시 27분이고 지금 한 2시간 반? 2시간 반 달려서 여기 시애틀 가기 전에 기름 한 번 더 넣고 가려고 왔습니다. 시애틀까지 지금 한 3시간 정도 남았고 그래서 기름 넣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이 자꾸 낮아가지고 코스트코에서 타이어 바람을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합니다. 왼 오른쪽 아래 좀 없는 것 같기도 해 진짜로. 한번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Thank you.
Pepperoni. Pepperoni.
타이어 예약해야지 바꿀 수 있대요. 아, 바꾸는 거다. 예약해야지 바람 넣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시애틀 가서 바람 넣어야 될 것 같고, 난 간단하게 점심 먹었습니다. 와, 사람 너무 많아. 유타가 좋은 거였어. 지금 우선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람들이 다 마스크를 써가지고 안 쓰다 진짜 오랜만에 마스크 쓰네. 시애틀까지 3시간 30분 남았습니다. 도착이 3시 20분이네요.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몇 시간을 달렸는데 여기 진짜 시애틀 좀 가까이 오니까 날씨가 진짜 흐려. 뭐야, 막네?
Guess she gave you things.
저희 시애틀 도착했는데 처음으로 온 곳은 골스짐입니다. 골스짐. 약간 헬스의 성지. 그래서 옷 하나 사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옷을 팔지 모르겠어요. 와, 골스짐. 헬스인들의 성지지. 아, 없대. 아니, 구글에 분명 판다고 했었는데 씨. 여기가 아닌가? 씨. 맞는데 여기 커클랜드? 저희 지금 시애틀 중심 다운타운으로 가고 있는데 차가 진짜 더럽게 막힙니다. 차 진짜 막힌다. 이 정도면 거의 뉴욕이야. 도시는 다르구나 진짜. 저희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그 박재범 씨가 자주 먹었던 그 햄버거 집에 왔는데 시애틀 맛집 치면 이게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뭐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딕스버거예요. 딕스. 엄청 싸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Can I have the one deluxe and one special and one French fries and what?
Why are you recording? Are you recording? I'm sorry, I didn't mean to say. Are you recording? No, you can record. I just want to know why.
The YouTube channel.
Oh yeah, YouTube channel.
Yeah.
Oh, what's your YouTube channel name?
Just small one, small, small YouTube.
It's what?
Yeah, it is small.
Small?
Just 300 subscribers.
I can, oh, 300? Damn, you got something I can write it down? I'm gonna follow you. What your thing is about?
But it is Korean. You can search.
You can't? Oh, well, shit.
Yeah.
Look, I know I'm gonna follow you. Oh, no, you good, man. There you go, man.
Thanks, man. Have a great day.
You too.
Oh yeah.
Oh, Have a good night.
Thanks. Yeah, you too. 저 쉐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 있는 거지. 오. 심지어 view가 너무 좋아. 와, 미쳤다. <laughs> 진짜 약간 와, 뉴욕이다. 개사버. 됐는데 이게 완전 난장판이었어. 와, 야, 씨. 이게 디럭스, 이게 special. 아, 케찹을 왜 안 달라 했지? 진짜로?
찍어 먹으러.
Deluxe, special부터. Deluxe 나중에.
고기는
와, 뭐야? 박재범 이걸 왜 좋아한 거야?
그냥 맥도날드인데?
Is it J?
진짜 평범한 맛입니다. 약간 실망인데? 시애틀 오신다면 절대 먹지 마세요. 딜럭스 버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얘는 좀 뭔가 있어. 얘는 맛있을 것 같은데. 얘는 맛있네. 얘 좀 다른데?
고기 맛도 다르네.
이건 맛있다. 이 박재범 버거는 딜럭스로. 이런 햄버거를 근데 어떻게 시애틀에서 살아남았을까? 그지?
맛있는 걸 못 먹어본다.
아니, 이 가격이면 인앤아웃이야. 이거 먹을 바에 인앤아웃 먹을 것 같은데 나는. 여기는 쉐이크가 제일 맛있네. 쉐이크만 먹으세요. 진짜 햄버거 먹고 싶다 하면 딜럭스. 제가 지금 이거 햄버거 다 먹고 시애틀을 살짝 둘러보기 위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시애틀 어떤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애틀이 잠 못 이루는 밤이라고 하잖아요. 그 왜 어디서 나온 거야? 엄마한테 말하니까 엄마가 바로 그러던데. 시애틀 거기 아니야? 잠 못 이루는 밤 이러는.
그래?
One going down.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경을 보러 도착을 했습니다. 와, 미쳤다 미쳤다 진짜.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진짜 대박이지 않습니까? 와, 여기 항구 바다여가지고. 와, 미쳤다 진짜. 진짜 이쁘네. 대박이다. 진짜 대박입니다 진짜. 너무 추워. 주차가 좀 어려워가지고 호텔에 주차를 하고 지금 이제 걸어서 스타벅스 리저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라서 이거 해놨네. 뭐냐?
스타벅스 리저브 도착. 와, 와, 이게 스벅이야. 미쳤다. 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Hi.
Hi.
You guys want to proof vaccination and I can COVID test? And do you have a mask?
아,
You guys have the card or a photo of it? That works too.
No.
You have a picture of your vaccine
we don't have. We did vaccinate it, but
Right, yeah. Is there a way you can pull it up like on an app or online or anything?
okay.
Yeah, go for it.
I have this card,
Oh, yeah. Can I?
but he doesn't have a.
Oh, yeah.
Yeah.
So you can go in, but unfortunately <laughs> he can't.
This was the one that I uploaded on Instagram when I got fully vaccinated, but it's in Korean, so
Oh yeah, they take different forms of it, but she'll just have to verify like dates and whatnot.
Mm. Yeah.
yeah.
Yeah, okay.
Okay.
Yeah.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ake care, guys.
Yeah.
Thank you.
오, 씨, 못 들을 뻔했네, 진짜. 와, 리저브에만 파는 그런 약간 진짜 미국에서 스벅 이렇게 큰 거 처음 봅니다.
What can I get for you?
Can I have the matcha tea?
Yeah, matcha tea.
Yeah. Thank you. 어, 뜨거, 씨. 와, 돈 날렸다.
나 뭐야 이거?
와, 뭐야? 생 녹차를 갈아 만들었는데 그냥? 뭐 채로 걸러야 되는 거 아니야?
단 거를 기대했는데.
난 그냥 그 티백, 녹차 티백 넣었는데 티백이 터졌어.
응.
<laughs> 그냥 아메리카노 먹읍시다, 여러분. 괜히 이상한 거 했다가. 아, 이거 봐, 뭐야 이거? 아, 잘 안 섞인 건가? 아, 이거 뭔 맛이야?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오셔서 제가 아까 먹은 말차 티 있죠? 그거 꼭 맛있으니까 그거 꼭 시켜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는 호텔로 다시 돌아갈 것 같습니다. 호텔 돌아가서 이제 좀 쉬고 내일 또 이제 시애틀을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Same.
아, 날씨 진짜 흐리다. 시애틀 장마 기간에 여행을 와가지고 비만 안 오면 됩니다. 씻고 나갈 준비해 보겠습니다.